뭐 지금 담아놓은 거야? 지금 자르면 되잖아.
잘라도 돼. 니 언제 할때 못 내고 저래.
응. 잘라갖고 절여놔야지.
<laughs>
가지 볶으려면 절여야지 그럼.
그래. <laughs> 소금이 고운 소금도 있고 굵은 소금도 있고 가지고 저 채씨도 없고 내가 뭐 날씬한 거 잡섰는데
단단하지가 않아서.
차가지고 냉장고에 있는 밭에 가고 뭐 금방 따온 거 같을까봐.
그런 건 단단해?
그래. 밭에 텃밭에 가서 금방 따오면 싱싱하고 그런 거는 먹어볼 일이 없지.
내가 먹어봤지. 마늘은? 아, 내가 얘기해 엄마 내가.
나는 갈아놓은 거 줄까?
아니 갈아놓은 거 말고. 통마늘. 마늘 기름 내야 돼.
말이 기가 막힌다. 어제도 그렇게 좋대.
소금, 굵은 소금이.
양파도 썰어서 같이 볶자.
음.
어, 그거가 밥 먹으면 됐다. 조금 졸여놓은 거 하고.
오뎅도 벌써 졸여놨어?
그래.
호박 할까? 호박 좀 넣을까?
예? 그래.
가지 볶는데 호박을 넣나?
천천히 걸. 호박은 된장찌개 해야 돼.
음. 호박 전 할까? 요거?
그것도 뭐, 저는.
부칠까? 조금만 하면 그럼 이건
채쳐갖고 부추 있는 거하고 썰어갖고 해봐. 부추 씻어놓은 바깥에 있어.
어.
그 채쳐야 돼.
그래, 채쳐가지고.
씨는 내가 씨까지 넣지 말고 조금만 해봐. 나는 뭐라도 움직이면 보고 힘이 덜 안 되네.
엄만 입이 살아있잖아, 입이.
나내 젊은 집 갔다 아프다 해도 깜빡 써준다. 아프서 애가 먹는데 이제 조금 덜 내가 입이 사고 엄마가 하고 온다.
형 왔다?
열한 시에 온다. 열한 시에 온다. 일찍 오네.
잘 있었나? 내일 열 시에서 열 시 반 사이에 온다 그랬지?
그래. 둘째 바가 요리한다.
뭔 소리야, 또, 또.
<laughs> 니, 니.
왔나?
채 곱게 맹칠까? 고마.
한번 봐라, 어떻게 곱게 쳤나. 응?
당근도 썰어놓고.
자, 봐라.
어, 가지도 많이 아까운 좀 잘했다. 내가 뭐 하나 그냥 내가 어, 부쳐가지고 간다는 게.
응, 고추.
이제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아버지는 어디 갔노?
안방이 이 옆으로 들러 들었나
근데 왜, 아니 이 정도면 우리 안 나오고 물소리만 나도 나와봐야지. 안 들리나?
바로 텔레비 보고 앉아서 그래. 이 약간 쫓겨버려. 내가 니 더 들어가.
이거 안 했네.
했어. 야채 다 해줬어.
뭐 하는겨?
어, 벌써 열한 시간
<laughs> 열 시에서 열 시 반 사이에 온다 그랬지.
에 어릴 때 나를 안 떨어질라고 얼마나 앵앵거리고 따라다니고 기수하고 저기하고 제일 그래 한시도 안 떨어질라고 저들 어디 땡구만 명령도 어디 가게로 어디 방칸 어디 네가 날 치맛거리 했고 저를 따라다녀.
넓적한 후라이팬이 있었는데.
그 어머니가 손자래요 이래. 내가 막내인데요. 네가 나오면서는 그 미친년 지는 더 늙어서 손자.
그때부터 욕을 했어?
네 그 생각이 안 나지?
난 들은 거 같다.
좀 하는 게 미친년 지는 더 늙었으면서 손자를
망한 년.
내가 언제 미친년이라 그랬어.
어머서 욕했다. 미친년이라고 그래서 좀 믿는다 뭐지.
받침가루.
아이고 나를 조금 안 떨어질라고 명령을 해와도 안 뜬다고 되면은 장가 가지만은 온 사발을 다 던져댕겨. 조금이라도 나를 안 떨어질라고 밭에 가면 목적이 앞에 있다가 내가 오면 또 같이 따라오고 가면 같이 따라가고. 에이 엉거리 앵앵거리고 엄마
나는 엄마 안 쫓아다녔다. 어릴 때부터 엄마 옆에는 안 있었어.
니하고 저기하고 니하고 저기하고는 수수했고 저 마타고 막내하고 제일 일났어.
어.
아이고 한시도 안 떨어질라고. 내가 가면 지금
엄마가 가는 게 나아. 정미가 여기 바리바리 싸갖고 와야 되잖아. 거기서 지집에 있는 거 해서 챙겨주면 되는데. 정미 그게 나아.
아버지 지금 형이 얘기하는 거 다 들리니까?
니도 물어봐라. 니 누나한테 물어봐라. 내가 가는 게 낫나 네가 오는 게 낫나. 오는 게 훨씬 내가 해놓으면 집 가져와서 그만 밥 해가지고 챙겨.
그래 오늘 언제 안 온대 정미?
몰래 내일은 돼요. 어, 가지러 오긴 온다 그랬는데
어, 오면 됐겠는데.
오늘 연락이 없다.
또 해봐라 왜. 급한 사람이 해보는 거지 뭐.
그때가 땡겨서 땡겨.
엄마, 이거 간장만 넣으면 되나? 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나도 몰라. 간장은 김간장 넣는 좀 불나 가라, 불나 가라.
그래, 간장 넣었어.
불나 가라. 간장이었나?
응.
그럼 되지 뭐.
간장만 하는 거였나?
그래.
마지막에 고춧가루는 넣었어.
마늘이었나?
통마늘 썰어가지고
서른네.
어, 그러면, 그러면 됐, 그러면 됐네.
들기름에 볶다가 거기에다 볶은 거야.
네 살 많으니까 서른네.
다 볶아가지고 참기름 좀 두르면 되지. 됐다. 생것도 먹는 건데 뭐. 좋나 해봐라.
이게? 근데
이거는 담력, 대구, 우리.
서우가 와서 먹으라 그래.
어, 왜?
오정, 오정 가지러 오라 그래.
뭐 어디겠냐? <laughs>
맛있는 거 얻어먹으려면 빨리 오라 그래.
뭘 언제까지야?
부침개 사고,
빨리 네 얘기하고 있다. 빨리 혼나.
부침개 사고 뭐,
음, 음.
아무 가져간다 그래.
오전 제칠 거 없어. 제치는 거 아니야.
대신 가져했어, 어제 내가. 대신 물이 깨끗하더라.
음.
가져놓나? 안 가져오면 가져간다.
아, 그리고 그거 물어보자. 네가 여기 하루에 어쩌다 오는 게 낫나? 엄마가 네 집에 가는 게 낫나? 똑같아? 누나 못 온대. 집에 일이 많대.
해놓고 어제. 어서라도 그냥 가져나오면 내가 가져간다. <laughs>
딸네 집에 길래놓고 참.
그래서 가져가는
두 잔도 된다.
<laughs> 자꾸 먹었더만 밥 생각이 없어. 이게 맛있다면 기수한 거.
이게 뭐 들어간 거야? 파전이야? 뭐야?
호박이야. 호박, 고추, 청양고추 조금 썰어놓고.
호박 부추. 옛날에 우가 영감 벌어준 거는 누워서 먹고, 아들 벌어주는 거는 앉아서 먹고, 서서 먹는 거야.
앉아서 먹고. 딸 가지고 서서 먹고.
근데 요새 그 반대래. 아들 밥은 구경도 못하고 딸은 누워서 먹고 앉아서 먹고.
앉아서 남편 먹은 건. 그 딸이 제일 편하네.
그래. 그 옛날부터는 큰 맏딸이 살림 미천대로 소리 배웠나. 그 말에 맞나? 딱 디벼졌지.
그냥 집에서.
옛날 말을 다 틀려.
옛날면
옛날에는 그만 아들을 가면 그만 그놈 아들이 최고로 하고 딸은 그만 사람 취급을 하고 시집가가 죽었다 소리 들어야 마음 논다 했다.
그러니까 이게 이놈의 나라가 유교가 다 망쳐놓은 거야 이게.
아이고. 그래가지고 옛날엔 뭐 여자들 그만 사람 취급도 하고 저기 남자들 어릴 때 장가 보내면 왜 보낸다 하나?
다 유교가 다 망쳐놓은 거야.
남은 딸도 없다 일부러 처먹으려고 그래. 너 외할매 열세 살 장가 너 외할매 열여덟 와가지고 일을 얼마나 하노? 아이고. 이 하늘 밑에는 너 외할매 그치 고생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 사형제 그 맞으러 와가지고 그 시동생들을 다 밥 해먹이고 머리 다 빗게 따, 딸을 그 뭐 삼촌들 막 따갑다고 안, 안 삐슬라고 막 들로 다 쫓아나가고 기랑까지 학교한테 읍에 삼촌 그 새벽밥 다 해먹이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너 외할매 돌아가시고 그 시동생들이 얼마나 설 울었노.
응?
우리 새아줌마 같이 고생한 사람 없다고. 우리 할매 또 담전 알아가지고 빨래를 다 걸어가서 지금지금지금 밟아가지고 그 더운데 땀때가 한 몸이 따가가지고 뭐
거기까지, 거기까지,
이래가지고 뒤에 이래 가서 풀어볼라치만 불에 가면 없거든.
거기까지.
땀때가 났다가 쓰러지고 났다가 목욕을 한번 해내나.
음, 음.
아이고 무셔라. 그래가 옛날에는 그만 어릴 때 장가 보내가지고 남은 땅 쳤다가 요새는 그만 그게 뒤바뀌게 돼가지고 여자가 새를 치고 남자가 그만 옛날에는 나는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라고 하는데 요새는 여자가 하늘이고 남자는 지하란다고 하면 땅도 아니고 지하라거든. 텔레비에서 오직이 뒤배졌어.
그리고 우리 세대만 해도 딸을 갖다 귀하게 키우잖아. 옛날처럼 뭐 이런 식이 아니잖아.
그렇게 그렇게 그만 세상에 보면 뒤 바뀌었잖아.
그럼 바뀌는 게 바뀌는 게 정상이야.
바뀌어도 한참 바뀌지.
이게 여자 중심으로 돌아가 세상은.
우리 우리 클 때만 해도 아들을 하면 세수 없는 줄 알고 너 왜 할매 만나 너 셋이 엉쳐도 네 오래비 발등 밑에 때만도 못하다. 그 소리 들을 때마다 내가 열불이다.
엉리하게 망쳐놓은 거야.
조선 유교가
오직하면 반쪽은 못 쓰고 하나는 같아거든 여자. 그게 말이 되는 소리로.
아니라 막걸리라.
여자들 시집가는데 마구까지 다 쳐보고 보내야 된다 그랬더니 화장실까지 재래실 화장실 마구까지 다 쳐보고 시집 보내야 된다.
그게 뭔 말이야?
뭐 일 다 해.
할 줄 알아 이제.
시켜가지고 할 줄 알아야 시집가서 구박 안 받는다고.
아이고 참.
시집가면 구박 얼마나 하나 일 못하면 또 미, 미 애미 애비한테 그래 배웠나 뭐 오만 소리 다 하잖아.
그래서 요즘 엄마들은 맞아.
내 이거 어제 이거 사고 이거 하나 얻어.
어, 잘했다.
아, 얻어온 거야?
그럼 이거 사고
잘했다, 잘했어. 냄비?
어제 네 누나 들어가서 밥통 바꾸고 이거 사고 간장 사고 뭐 메리치 액젓 사고 다 받아갔다.
잘했다.
그래 살이 살이 미쳤는 소리 하지. 내 저리 알고서 지금 요새 어여 살아. 저리 알고서는.